139레벨의 마법사 A게임TV입니다. 와, 이거 제가 뭐 150 후딱 오늘 하루 종일 하면은 150 찍겠지 했는데 와, 쉽지 않습니다. 이게 하다가 너무 지겨워가지고 유튜브까지 틀어가지고 유튜브 화면은 안 보고요. 유튜브 사운드 들어가면서 진짜 참아가면서 했는데 정말 레벨업이 너무 쉽지 않습니다. 현재 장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장비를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이번에 요거 마법사 지팡이를 하나 맞췄어요. 지팡이를 조금 돈 주고 맞췄는데 제가 기존에 쓰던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한손 지팡이 요거 쓰다가 요걸로 바꿨거든요. 불원소나 이런 게 있고 소켓도 지금 제가 두 개에다가 마법 피해를 19를 또 박았어요. 효과가 좋냐고요? <laughs> 아니요. 전혀 못 느끼겠습니다. 아니, 이 장비를 바꾸고 뭘 하면은 많이 좋아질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장비를 바꾸고 뭐 해도 느껴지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 느껴지는 거는 스킬입니다. 여기서 스킬을 보면은 스킬 쪽에 요거를 올릴 때마다 느끼는 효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저는 히드라네? 히드라 지금 올릴 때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올릴 때는 느낌이 뭔가 up이 된 느낌이 있는데 그 외에는 사실 up이 된 느낌이 없습니다. 재화도 한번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지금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거는 상품을 이제 판매한 거 보면은, 상품 등록을 보면은 요런 거 영생목이라든지 황토석, 백강조각 이거를 제가 처음엔 모르고 한 20, 10, 20에 이게 팔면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게 놀랬던 게 이게 잘 안 다치네. 놀랬던 게 이게 도구 있습니다. 곡괭이 이거 수리하는데 요거 잠겨진 요거 블루 귀속 다이아몬드 있죠. 근데 다이아몬드가 왜 수정처럼 생겼지? 발굴하는데도 힘들거든요. 이게 한 30분 해가지고 몇 개 못 얻습니다. 그건데 그거를 개당 20 다이아에 판매하는 게 제가 좀 가격이 수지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현재 갈 수 있는 최고 지역이 촌락이거든요. 아, 촌락 장난 아닙니다. 촌락에서 사냥하는 모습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물론 지나가신 형님들은 괜찮지만은 아직 못 가신 형님들을 위해서, 예, 촌락에 지금 들어와 있죠. 자, 일단 예, 요거 한번 써주고 스킬 써주고요. 자, 잘 피해야 됩니다. 잘 피하지 못하면은 깨칼 수 있어가지고요. 자, 이렇게 히드라 뿌려주고요. 자, 이쪽으로 가가지고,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써야 되는데, 쿨 타임 너무 깁니다. 이 개발자님들 이거 마법이라든지 이 쿨 타임 조금 어찌 좀 짧게 못 해주나요? 이거 Hack and slash 게임 아니에요? 이거 hack and slash가 아니라 이거 뭐 너무 느려 터졌습니다. 이거 쿨 타임 될 때까지 이거 뱅글뱅글뱅글 돌다가 <laughs> 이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개발자님의 의도를 조금 제가 좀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이 hack and slash가 아니라 뱅글뱅글 도는 게임인가 이게? 아, 이거 쿨 타임 기다리라고. 제가 이제 궁수도 지금 한 60레벨 찍었습니다. 더 키우고 있다가 이제 얘 150레벨 찍으려고 했는데 궁수도 이 스킬 쓰려면 한참 뱅글뱅글 돌아야 되더라. 아니면 이거 이렇게 쏘아라는 얘긴데, 이거 데미지도 먹히지도 않는 거 이거 언제 이러고 있습니까? 이 중에서 스킬 하나 겨우 하나 데미지 들어가는데, 자, 여기 들어가서 땡 이렇게 정확하게 한번, 이거 한 번만 해야지 이거 아낄 수 있지, 실수해서 여러 번 치면은 내구도 많이 다르니까 형님들 요거 꼭 참고하시고요. 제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팁에다가 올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거 아직 못 보신 형님들이 있으니까 아, 이쪽 지역만 가면 요렇게 나오는구나 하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애들 모아가면서 저 열쇠도, 아, 열쇠 없는 사람 서러워 살겠나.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냥을 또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그나마 여기는 좀 낫습니다. 요거보다 조금 더 아래 지역 가잖아요. 지금 윗지역인데 아래 지역 가면 더 힘듭니다. 자, 요거 다음으로 제가 그 아래 지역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요거 사용하고, 아직 못 가신 형님들을 위한 겁니다. 이거 여기 통과해가지고 막 사냥하시는 형님들이 있을 텐데요. 득템을 위해서, 사실 득템을 위해서는 여기 사냥이 아닌 것 같습니다. 득템을 하려면 보스만 잡으면 되고요. 여기는 득템 구역이 아닙니다. 여기는 사실 레벨업 7062 경험치를 먹잖아요. 7062 경험치로 렙업 하려고 저기 또 장판 힐 깔았죠. 그래서 요걸 좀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저 위에서 싸우면 제가 불리하기 때문에요. 자, 예, 힐 못 받도록 해가지고 요렇게 사냥을 다녀줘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서 저 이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요거 뭐 잡아봤자 뭐 경험치도 얼마 안 되고요. 자, 7000 정도 경험치 나왔잖아요. 마을 지하 마을 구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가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서 잘못했구나. 마을로 이동해가지고 텔레포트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게 저 지역 정도만 해도 이게 난이도가 높았다 떨어졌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사냥하는 이쪽 지역 가잖아요. 촌락에서 끝 말고 뭐 낙엽 연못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더 빡셉니다. 자, 이런 데 가서 한번 사냥해 볼게요. 지금 저 너구리 같이 생긴 있죠. 와, 저거 진짜 죽음입니다. 제가 힐인다 하면서 오늘 와우 또 막 오기 시작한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어휴, 아, 마법이, 그러니까 마법 쓸 때 저게 중요합니다. 그 궁수도 그런데요. 방향을 잘못 쓰면은 엉뚱한 데 화살 날아가듯이, 아이고, 씨. 얘 같은 경우도 얘가 뭉쳐진 곳에다 써야지, 만약에 뭉쳐지지 않은 곳에 쓰면은 그냥 한 마리 때리고 맙니다. 예, 스킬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제 텔레포트 왜 타냐 하면은 쟤들 휘린드 있잖아요. 휘린드가 정말 무섭습니다. 그냥 절 보고 그냥 아예 휘린드가 그냥 막 날라오기 때문에 지금 사냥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사냥이 됩니다. 이렇게. 자, 사냥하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러다 보니까 컨트롤을 하는 지금 키가 막 밀리고 있어요. 자, 요거 잡는데 안 될 것 같, 아, 장판 또 깔았다. 안 될 것 같아 하고 조금 더 멀어지잖아요. 그러면 상단에서 또 이 미친 듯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얘들 막 내려오잖아요. 자, 요거 한번 뿌려주고요. 자, 밑으로 다시 얘들 너무 센 것 같아서 조금 더 피했다 이러면은 아래쪽 하면 또 한가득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 지금 제가 조금 세져 가지고 많이 잡아서, 아유, 또 봐. 저 힐인도 바로 치고 들어오죠. 저렇게 되면 체력이 벌써 반이나 깎였습니다. 지금 휴대폰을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죠? 한 6시간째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다 보니까 휴대폰이 지금 막 뜨거워 가지고, 자, 요런 거죠. 이런 지형들 좋습니다. 이런 지형들 같은 경우는 제가 힐은 돼 갖고 못 넘어오거든요. 자, 요럴 때는 적정하게 빨리 빨리 이동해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 또 힐인드 하면서 넘어오기 때문에. 자, 저 보세요. 아니, 즉시 바로 공격이 들어오니까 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 너구리 같은 애들. 그래서 이 지역이 더 어렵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겁니다. 저 너구리 때문에요. 자, 이때는 빠르게 이렇게 텔레포트 해주고, 네. 아, 근데 법사가 또 한 마리 쳤다. 법사가 이 정도인데 격수들은 도대체 어떻게 버틸지 모르겠어요. 또 들어온다. 아, 이게 이렇게 힘듭니다. 이렇게. 차라리 저 같은 경우는 낙엽 연못보다 마을 산책로가 훨씬 더, 예, 사냥의 효율이 좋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형님들도 사냥하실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한테 좀 맞는 스타일, 맞는 지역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체력도 지금 다 회복 안 했는데 왔네요. 자, 그래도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저 해골 같은 애가 장판 깔아요. 바닥에 HP 회복하는 걸 깔기 때문에 형님들 그거 되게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그 위에서 같이 막 치고받고 싸워가지고는, 예, 답이 없는 것 같고, 참 궁금한 게 지금 저같이 궁수도 괜찮은데 그냥 근거리로 공격하시는 그런 격수들은 도대체 어떻게 성장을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제가 여유가 되면 한번 키워보고 서로 장단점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법사라든지 궁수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디펜스가 좀 있어가지고 버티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뭐 아직 공수가 제가 레벨 60밖에 안 돼서 그런지 쿨 타임이 조금 더 긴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그건 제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저 힐하고 있네. 이럴 때는 도망가야지. 네. 예, 이런 식으로 예, 꾸준히 지금 150레벨 바라보고 열심히 사냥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형님들은 제가 팁 게시판에 올릴 테니까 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법사들 사냥하는구나 하고 보시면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와, 근데 진짜 레벨업 힘듭니다. 레벨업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데서 레벨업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아, 여기서 정말 땀 빼면, 여기는 사실 제가 이제 아까 보석 같은 거 벌기 위해서 저기서 나무 노가다 하기 위해서 나무 캐고 그러려고 이제 빡시게 하는 거고, 저는 고비 사막도 싫더라고요. 이 사막 같은 경우가 사냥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애들도 약하고 그리고 좀 순한 느낌도 있고요. 예, 요런 애들이 좀 순합니다. 뭐 급하지도 않고 애들이. 자, 요런 것들은 좀 몇 대 맞아줘도 제가 뭐 아프지도 않고요. 예, 요런 식으로 옆에 또 나무가 있는데 저 나무는 잘 팔리지가 않아 가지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한 방 치면은 쭉 잡습니다. 자, 6198이죠. 경험치 1000 차이밖에 안 납니다. 요 나무, 예, 어이, 나무 힘들게. 아, 이런. 아, 이런. 근데 몇 대 맞아도 요건 아프지가 않아요, 얘들은. 자, 요렇게 꽉 막혔을 땐 법사 같은 경우 이렇게 텔레포트로 이렇게 빠져주면 되니까요. 자, 여기서 스킬 한번 써주면 얘들 끝납니다. 아, 쟤들까지 같이 잡을까요? 너무 적으니까. 자, 요렇게 얘까지 다 잡자. 기왕이면은 나무 캘 때 좀 편안하게 캐게. 어이, 또 있네. 얘들 한 번에 다 잡을 수 있나? 자, 이렇게 모아놓고, 자, 이렇게 한번 스킬 딱 써주면은, 그리고 히드라 한번 깔아주고 나머지 잡아라고 해놓으면은 이렇게 금방 됩니다. 그래서 나무를 또 한번 짠! 아, 아쉽다. 야, 그래도 캤네요. 영생목. 요거 잘, 이거는 안 팔리는 것 같던데, 일단. 왜냐면은 누구나 쉽게 캘 수 있고 수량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제작하는 아이템도 그렇고. 자, 요것도 캐도록 할게요. 자, 한 방에 좀 캐보자. 아, 실패네. 에이, 아이, 실패. 괜찮습니다. 요래도. 네, 충분히 버티니까. 네, 잡았고요. 초급 펫 알 나왔어. <laughs> 네, 이렇게 주셨습니다. 여유 되시는 힘들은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하셔도 되는데요. 자, 저는 여기서 레벨업을 조금 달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 고생해서 저기 잡는 것보다 수월하게 그냥 여기서 그냥 노는 게 나은데, 이제 여기서 잡으면은 뭐 득템이나 이런 것도 없고 아이템도 뭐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되게 지겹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저같이 음악 들어가면서 영상 뭐 라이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예, 렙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생각하지만 이거 200레벨, 203레벨 찍었다고 하시는 그 형님 진짜 대단합니다. 아니, 어떻게 200레벨을 찍지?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